바나나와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심장마비 위험이 높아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는 달콤한 맛, 부드러운 식감, 껍질만 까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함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특히 아침 대용, 운동 전후 간식, 다이어트 식단 등 다양한 상황에서 쉽게 활용될 수 있어 자연이 만든 에너지바라고 불리기도 하죠. 실제로 바나나는 칼륨, 비타민 비식스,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심장 건강을 돕고 장 운동을 촉진하며 기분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바나나도 좋다고 그냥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바나나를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했을 때 건강을 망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는 절대 섭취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바나나를 드신다면 반드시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나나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올바른 섭취법과 함께 바나나와 절대 같이 먹어서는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 그리고 반대로 시너지 효과를 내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뿐만 아니라 바나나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주의점까지 과학적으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바나나로 혈관을 살리고 독소를 빼는 똑똑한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채널 티비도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 바나나는 어떤 과일일까요? 열대의 완전식품이라는 별명을 가진 과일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아침 대용 식사나 간식으로 제격이죠. 바나나에는 칼륨, 비타민씨, 비타민 비식스, 식이섬유, 마그네슘, 트립토판 같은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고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보호하며 식이섬유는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이신 분들께 바나나는 피로 회복, 심장 건강, 수면 개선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일수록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같은 바나나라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잘못된 식습관은 오히려 건강을 위협할 수 있죠. 오늘은 바나나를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기능성 식품으로 바라보며 그 모든 것을 자세히 알아볼게요. 먼저 바나나가 심혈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이야기해 볼게요. 바나나는 칼륨 함량이 높아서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영국 리즈 대학교의 이천십구 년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내 염증을 줄여 심장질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나왔어요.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사백에서 사백오십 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어서 하루 두세 개만 먹어도 칼륨 섭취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의 이천이십일 년 연구에서는 바나나의 칼륨이 고혈압 예방 및 개선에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어요. 하루 한 개의 바나나만으로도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한 혈압 상승을 완화할 수 있으며 이는 특히 중장년층 이상에게 매우 중요한 영양소죠. 이천이십삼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서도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을 이십사 퍼센트 줄일 수 있었다고 나왔습니다. 이건 바나나의 칼륨이 혈관을 이완시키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기 때문이라고 해요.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바나나는 자연스러운 보호막이 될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 바나나가 장 건강과 배변에 얼마나 큰 도움을 주는지 알아볼게요. 나이 들수록 소화가 예전 같지 않으신 분들 많으시죠? 바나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는 저항성 전분과 펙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내 환경을 정화시켜줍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성인 남녀 여든 명을 대상으로 바나나 섭취 전후 장내 미생물 분석을 진행했는데, 바나나를 이 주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유익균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또 이천십구 년 일본 교토대학의 연구에서는 바나나의 펙틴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고 소화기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나왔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삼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변비 예방에도 탁월하죠. 미국 국립보건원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식이섬유를 섭취한 사람들은 장내 염증이 줄어들고 유익한 박테리아가 증가했다고 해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께 바나나는 장 건강을 챙기면서 가벼운 식사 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바나나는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에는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해서 뇌 기능을 지원하고 인지 저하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하버드 의대의 이천이십일 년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비식스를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십구 퍼센트 낮아졌다고 나왔어요. 바나나 한 개에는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타민 비식스가 들어있죠. 또 이천이십사 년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연구에서는 바나나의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바나나의 칼륨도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해줘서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죠. 오십 대 이상이신 분들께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실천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에너지 충전에도 최고예요. 바나나에는 천연 당분인 포도당, 과당, 자당이 들어있어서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영국 스포츠의학 저널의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를 운동 전 간식으로 먹은 사람들은 에너지 드링크를 마신 사람들과 비슷한 운동 수행력을 보였다고 해요. 게다가 바나나는 소화가 빨라서 속 부담 없이 에너지를 채울 수 있죠. 나이 들수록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바나나는 아침에 시간 없을 때나 오후에 살짝 피곤할 때 먹으면 기운을 북돋는 데 딱이에요. 바나나는 당뇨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가 단맛이 강해서 당뇨에 안 좋을 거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적당히 먹으면 오히려 혈당 조절에 좋아요. 미국 당뇨병학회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의 식이섬유와 저항성 전분이 혈당 급등을 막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준다고 나왔어요. 하루 한 개의 바나나를 먹은 사람들은 혈당 수치가 더 안정적이었다고 하죠. 물론 과하면 안 되니까 하루 한두 개로 제한하는 게 중요합니다. 바나나는 심리적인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세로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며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하버드 대학 정신의학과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트립토판이 풍부한 식품을 먹은 사람들은 우울증 위험이 십칠 퍼센트 낮아졌다고 나왔어요. 또 미국 국립정신건강원의 이천이십 년 연구에서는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기분 안정 효과를 보았다고 했어요. 나이 들수록 외로움이나 무기력감을 느끼는 순간이 많아질 수 있는데 바나나는 천연 기분 안정제로서 심리적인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노화를 억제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비타민 C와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 반응을 낮춰줍니다. 미국 식품영양학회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노화와 내장기관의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나왔어요. 바나나는 대표적인 항산화 과일로 매일 적당히 먹으면 전신적인 노화 방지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바나나지만 잘못된 음식과 같이 먹으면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나나와 절대 같이 먹어서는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아침에 바나나 우유를 즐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나나와 우유는 맛의 궁합은 좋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바나나와 우유의 조합이 소화불량, 점액 생성, 체내 독소 증가를 유발한다고 경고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도 영양학회의 연구에서도 바나나와 우유를 같이 먹으면 위장 내 발효 과정이 비정상적으로 진행되어 복부 팽만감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왔어요. 특히 위장이 약한 중장년층이나 노년층의 경우 이 조합은 소화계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죠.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전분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 바나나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미국 영양학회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고탄수화물 식품을 과일과 같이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장기적으로 당뇨병, 지방간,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나왔어요. 특히 바나나와 감자를 튀기거나 굽는 방식으로 먹으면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세 번째는 커피입니다. 커피는 신진대사를 자극하는 좋은 음료지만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커피의 카페인은 바나나의 풍부한 마그네슘과 칼륨의 흡수를 방해하며 장기적으로 전해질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럽 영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과 고탄수화물, 과일을 같이 섭취하면 카페인 흡수 속도가 빨라져 두근거림, 불면증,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왔어요. 특히 심장질환 병력이 있거나 고혈압인 분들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를 도와주고 몸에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견과류, 특히 아몬드와 호두입니다. 견과류는 바나나의 부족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보완하며 식이섬유와 함께 작용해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럽 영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와 과일을 같이 먹으면 혈관 염증이 십오 퍼센트 줄어들고 심혈관 건강이 개선된다고 나왔어요. 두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그릭 요거트는 바나나의 프리바이오틱스와 만나 장 건강에 탁월한 시너지 효과를 만듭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미생물학회의 연구에서는 요거트와 바나나를 함께 섭취한 사람들이 장내 유익균 다양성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어요. 요거트의 단백질은 바나나의 탄수화물 대사 속도를 조절해주는 역할도 하죠. 세 번째는 시나몬, 즉 계피입니다. 시나몬은 혈당 조절에 탁월한 향신료로 바나나에 뿌려 먹으면 혈당 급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당뇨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시나몬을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지수가 이십 퍼센트 낮아지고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된다고 나왔어요. 시나몬의 향은 뇌의 알파파 활동을 자극해 기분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어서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습니다. 바나나를 더 건강하게 먹으려면 같이 먹는 음식뿐 아니라 섭취 방법도 신경 써야 합니다. 바나나는 익은 걸 먹는 게 좋아요. 껍질이 노랗고 검은 반점이 살짝 생긴 바나나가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뛰어납니다. 하루 한두 개, 공복보다는 식후 간식으로 먹으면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어요. 아침에 바나나와 그릭 요거트를 먹거나 점심 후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최적의 효과를 볼 수 있죠. 가능하면 유기농 바나나를 선택하세요. 농약 없는 바나나는 장 건강에 부담을 덜 주고 영양소가 더 풍부합니다. 바나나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레시피 하나 소개할게요. 심장 건강 바나나 스무디입니다. 바나나 한 개를 껍질 벗겨 믹서기에 넣고 블루베리 한 줌, 그릭 요거트 반 컵, 치아씨드 한 스푼, 그리고 시나몬 한 꼬집을 넣어 갈아주세요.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 시나몬의 혈당 조절 효과가 바나나의 칼륨과 만나 심장과 장 건강에 최고입니다. 이 스무디는 아침이나 간식으로 먹으면 에너지가 넘치고 속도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바나나의 좋은 점을 많이 배웠죠? 하지만 뭐든 과하면 안 좋습니다. 바나나를 너무 많이 먹거나 잘못된 음식과 섭취하면 몇 가지 위험이 있어요. 먼저 칼륨 과다 섭취입니다. 바나나를 하루 네다섯 개 이상 먹으면 칼륨이 과도하게 쌓여 심박수 이상이나 근육 경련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미국 신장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칼륨 과다 섭취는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위험하다고 나왔어요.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으니 하루 한두 개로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혈당 문제입니다. 바나나의 천연 당분은 적당히 먹으면 괜찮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당이 급등해서 당뇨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미국 내분비학회의 연구에서는 과일 과다 섭취가 혈당 조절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죠. 소화 문제도 주의해야 합니다. 바나나를 너무 많이 먹으면 식이섬유 과다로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겪을 수 있어요. 특히 바나나와 커피를 동시에 먹는 습관은 중장년층에서 흔한데 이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체내 수분을 빼앗고 바나나의 풍부한 마그네슘과 칼륨의 흡수를 방해하며 심장박동을 자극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럽 심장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 과다 섭취는 심장 부담을 가중시켜 심근경색이나 부정맥 같은 심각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왔어요. 이런 상태에서 바나나의 칼륨과 트립토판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심혈관 건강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죠. 따라서 바나나는 단독으로 또는 궁합이 맞는 음식과 함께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바나나를 건강하게 먹는 실질적인 팁을 드릴게요. 바나나는 블랙커피 대신 차나 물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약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시간도 중요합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처럼 바나나도 저녁 늦게 먹으면 소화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오전이나 오후 간식으로 드세요. 바나나를 고를 때는 껍질이 너무 단단하지 않고 살짝 부드러운 것을 고르면 영양과 맛이 최적이에요. 결론적으로 바나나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영국 리즈 대학교, 하버드 의과대학, 서울대학교, 미국 당뇨병학회 같은 믿을 만한 연구들이 바나나의 심장 건강, 장 건강, 뇌 건강, 심리적 안정 효과를 증명해줬죠. 하지만 우유, 감자, 커피 같은 음식과 함께 먹거나 과도하게 먹으면 독소가 쌓이고 심혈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견과류, 그릭 요거트, 시나몬과 함께 먹으면서 하루 한두 개로 적당히 즐기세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바나나 섭취 습관의 작은 방향을 제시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어떤 건강 비법을 가져올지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며 다음에 또 만나요.